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정보통신기술사 최근 이천이십사 년 일 회 어, 백삼십이 회가 되겠네요. 백삼십이 회의 시험 본 어, 것을 전반적으로 총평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합격을 백이십오 회 했습니다. 백이십오 회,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 두 번째 그 시험에 합격을 한 것 같은데요. 어, 저도 이게 좀 더 조심스러워지는 게 제가 한 삼 년이 이제 지나가다 보니까 점점 이제 기억이 가물가물해져서 제가 이 평을 하는 게 맞나라는 걸 이제 고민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어, 그런데 또 안 하려니 좀 그렇고 그래서 저희 동영상을 기다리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예, 최대한 해보겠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저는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풀이는 학원에서 하십시오. 제가 풀이를 해주는 건 아닙니다. 저는 풀이를 해주는 게 아니고 난이도가 어땠는지를 얘기하는 거고요. 제가 공부하면서 항상 궁금했던 게 뭐냐면은, 아, 도대체 합격을 하려면은 어느 정도 시험을 공부를 해야지, 어느 정도 공부를 해야지 합격을 하는 건가, 이게 되게 저는 궁금했어요. 그래서 어, 뭐 여기저기 학원도 기웃기웃 해보고 먼저 합격한 선배들을 만나서 얘기를 해봐도 뭐 딱 부러지게 얘기하는 분들이 없어요. 그래서 아, 저는 이건 제가 합격하면은 제가 이제 봉사하는 정신으로 이걸 해야겠다라고 해, 시작했는데, 저도 인간인지라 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하기 싫어지네요, 사실. <laughs> 예, 그렇지만 이 정보통신 기술을 공부한 후배님들을 위해서 심 닿는 동안에 최대한 해보겠습니다. 어, 일 교시를 보면요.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열세 문제죠. 항상 녹색 인증 이런 시험 문제가 나오면은 탄소 배출량, 에너지 절감 뭐 이런 쪽으로 접근해야 돼요. 저는 일 번 문제 나와서 무조건 풀었을 것 같아요. 이건 어차피 소설을 쓰는 문제고 다른 거 소설 쓰는 것보다 이런 거 소설 쓰면 최소한 육 점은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왜냐, 신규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탄소 중립성이라든지 음, 그런 거, 에너지 절감, 탄소 중립성 또는 이게 중소기업까지 더 적어주면 좋은데 중소기업에 대한 어떠한 그 벤처 우선 구매라는 게 있는데요. 중소기업 벤처 우선 구매까지 적어주면 좋은데 이것까지 생각이 안 나도 녹색으로 해서 탄소랑 에너지랑 환경오염이랑 그쪽으로 해서 접근을 하면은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알에스 사팔오, 알에스 사팔오는 알에스 이삼이부터 이제 그 발전한 거죠. 그래서 알에스 사팔오가 나오면은 알에스 이삼이 적어야 되고 알에스 사이이 적어야 되고 그러면서 알에스 사팔오로 해서 점점 성능이 높아진다. 그래서 이건 half duplex 방식에서 full duplex로 가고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요 키워드를 갖고 좀 적어주면은 좀 풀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알에스 이삼이는 특히 단거리다. 근데 그것에 반해서 알에스 사팔오는 장거리로, 상대적인 장거리죠. 장거리다. 거리가 더 늘어난다. 속도, 거리 쪽에 향상된다 쪽으로 해서 계속 잡아주면 어렵지 않은 문제인 것 같습니다. Zigbee mesh topology도 이거 항상 그 공부하는 거고요. 맥스웰 방정식 당연히 기본적으로 공부하는 거죠. 맥스웰 방정식이 나오면은 전기장 적어줘야 되고요. 당연히 자기장 적어줘야 되고요. 예, 그래서 무선 충전이나 그런 것도 적어주면 조-, 좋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벡터로 표시하고 전자기파, 빛의 에너지 또는 패러데이 법칙 뭐 그런 것들 또는 가우스 법칙 뭐 그런 거 쭉쭉 적어주면은 어렵지 않아요. 유티피 케이블도 <clears throat> unshielded 또는 에프티피에서 folded, 에스티피에서 shielded에서 그 갈수록 어, shield, 그 차폐를 하냐 안 하냐, 거기에 이제 접지까지 하나 안 하냐에 대한 그 쪽으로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될 것 같아요. 어, 비아이엠은 계속 나왔던 거죠. 비아이엠은 최근 동향하고 합치면은 건설 정보 모델링인데요. 모델링. 요게 저는 메타버스까지 연결하면 더 좋은 점수를 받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양자 컴퓨터 신문에 계속 나왔던 얘기고요. 큐비트 얘기 나오고 얽힘과 중첩 그런 얘기를 좀 적어주면 좋겠죠. 중첩, 얽힘 이런 얘기 계속 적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스마트 팩토리 핵심 기술, 요것도 어, 사이버 피지컬 시스템으로 해서 스마트 팩토리 계속 언급되는 거고, 정보통신 설비 유지보수 관리, 인터넷망 중립성, 신축 건물 광케이블, 이것도 광케이블이 좀 늘어났죠. 기존에 투코어에서 네코아로. 데이터 센터의 가용성 등급, 데, 데이터 센터 그래서 우리가 백업이 있냐 없냐, redundancy가 있냐 없냐, 또는 어, fault tolerance가 하냐 안 하냐 해서 우리가 이거를 티어 등급으로 해서 티어 일부터 이, 삼, 사로 하는데 요 등급이 기억이 안 나더라도 기본적으로 요새 데이터 그 센터에 그 데이터 센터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공부했을 것 같아요. 에프엠 방송의 알디에스, 이 에프엠 방송의 알디에스는 예전에 이십이 년 일 회 때에도 나왔어요. 에프엠 방송의 알디에스가 이렇게 시험에 나왔었죠. 여기서는 이제 알디에스 투가 나왔으니까 요거는 이제 공부를 안 하시면 좀 어려울 수 있었는데요. 기본적으로 데이터를 보낸다, 무선 주파수에서 데이터를 보낸다라는 거를 기본으로 자꾸 푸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들은 어, 아날로그의 라디오에 데이터 방송을 한다. 그래서 어, 알디에스와 알디에스 투로 이제 확장이 되는 건데요. 물론 한계가 있겠죠. Radio data system에 대해서 정리되어 있으니까 인터넷에 찾아보면은 이런 자료는 쉽게 얻을 수 있고요. 최근에 나왔던 게 계속 반복해서 나온다. 이런 주파수 배열 같은 거 그려주면 좋을 것 같고, 여기 보면은 디에이알씨가 있죠. Data Radio Channel, 이런 언-, 말을 언급해주면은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디에스 투가 나오는데 어, 전송할 수 있는 데이터 용량이 매우 제한적인 단점이 있어서 극복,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이천십오 년에 알디에스 투를 제안했던 거죠. 그래서 오십칠 기가헤르츠의 부반수파 주편의 양 side band의 에프엠 다중화 방식에서 상위 계층을 추가해서 부반수파를 중심으로 이렇게 보내는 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시험을 만약에 제가 봤다고 하면은 음, 기본적으로 풀 게 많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어, 십일 번. 그래서 크게 버릴 게 없어요. 알디에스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공부를 안 했으면 이제 버렸을 것 같고요. 당연히 데이터 센터의 가용성도 소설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제가 보기에는 일 번부터 순서대로 십 번까지 쭉 풀어도, 어, 무난한 시험이지 않았을까. 그래서 저는 일 교시를 기본적으로 중하로 봅니다. 중하. 네, 이 교시로 가서 예, 씨아이티에스와 엘티엑스, 브이티엑스 이거 우리 모의고사 때도 뭐 봤던 거고요. 전파의 속도의 종류, 이게 광케이블의 얘긴가 해서 분산이 나오고 또 전파가 나오니까 약간 좀 쓰기가 헷갈렸을 것 같아요. 공진회로에서의 Q, Q factor, 안테나의 광대역학, 공진회로와 관련된 부분이 되는 거고, 에이티에스씨 삼 점 영과 파이브지 broadcast는 요건 제가 이천이십 년대에 공부했을 때도 공부했던 거기 때문에 아마 학원에서 계속 공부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 번은 어, 풀 수 있던 문제고, 일 번도 괜찮은 문제고, 기지국 신설, 요것도 어떻게 보면 전통적인 문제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기지국 신설도 쉽게 풀 수 있는 문제고, 그 다음에 무선망 설계 시, 어, 요런 문제, 요런 문제는 되게 좋은 문제죠. 어, 유사한 문제인데 제가 공부할 당시 이런 문제 풀었었어요. 이십일 기가 대역에서 정지위성 고도 삼만 오천오백 킬로미터고 송신전력이 사 와트이고 송신 안테나 이득이 이십오 디비아이일 때 지상국의 수신 전력을 디비엠으로 나타내시오. 그래서 수신 안테나 이득은 사십일 디비아이다 해서 이런 것들을 이렇게 풀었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이 시험이 어려웠다면은 제가 이거를 그 시험 보기 일주일 전에 이런 시험을 받, 뭐 문제 풀었던 것 같은데 앞서 문제 풀면은 이런 문제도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예요. 어, 그래서 뭐 당시에 이거를 어, 김목기 기사님인데 이분도 합격을 했는데 이걸 풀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이 사진을 찍어 놨는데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시험을 보셔야지 합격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공식으로 해서 풀었던 기억이 나기 때문에 이런 시험이 어려웠다는 거는 여기까지 안 갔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안 갔다는 거는 공부량이 부족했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 제가 시험을 봤으면은 육 번을 확실히 맞춰서 합격권 안에 들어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 교시까지. 예, 그래서 저는 어, 이 교시도 약, 어, 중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중정도. 이런 문제는 공부를 좀 했었어야 푸는 문제이기 때문에 어, 요 파이브지 broadcast 문제도 공부를 좀 해야 어, 시험 볼 수 있는 문제인데 요거는 학원에서도 이천이십일 년도에 다루었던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도 충분히 다루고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서 크게 네 개의 문제를 풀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난이도는 괜찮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삼 교시로 가면 통신선로 설계 시 고려사항과 유도현상 방지 대책, 엔지니어링 실무 예방 보전, 어, 재난통신망 기반의 아이오, 아이오티 도입 시 시스템 구성 영역, 어, 사 번은 처음 보는 문제였죠. 사 번은 제가 그동안에 계속 잡지나 그런 걸 봤는데 우주항공하고 관련돼 있나 해서 요거는 제가 못 건드렸을 것 같고, 오 번도 기사 직무에서 실설계 정보통신공사의 구성 항목을 설-, 설명하시오. 디비랑 와트랑 변환하는 거 앞에랑 비슷한 문제죠. 그래서 이, 이런 것들은 공부하신 분들이면 육 번, 오 번, 어, 일 번, 이 번, 삼 번에서 다섯 개 중에서 충분히 골라서 쓸 수 있는 시험이라고 저는 볼 수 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삼 교시도 크게 저는 난이도가 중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중정도. 어, 사 교시 이엠씨 테스트 유형 및 대책, 이것도 공부 많이 하는 거고요. 전기통신 공동 구축 제도의 활성화 방안, 서지 보호기, 어떻게 보면 여기 전력 관련된 문제가 많이 나왔는데요. 네트워크 분석기, 이것도 많이 공부하는 거죠. 그래서 오 번, 일 번 당연히 풀 수 있는 거고요. 에프엠은 무선 쪽 안 하는 분들은 좀 버릴 수 있는 부분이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 번, 삼 번, 사 번에서 좀 풀면 될 것 같고요. 이 중에서 뭐 전기에 자신 없는 부분이면은 뭐 이 번이나 사 번이나 제가 보기에는 어, 사 번은 풀, 소설을 쓰고 이, 삼 번으로 고민해서 풀지 않았을까. 그래서 저는 어, 사 교시도 약 중으로 보고 있습니다. 시험 난이도를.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시험은 무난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이번 시험은 일 교시를 기본적으로 풀고 이 교시, 삼 교시에서 특히 여기 무선망 설계 시 링크 버짓 계산하는 거 요런 문제라든지 아래 항목에 대해서 디비랑 와트랑 디비엠 변환하는 거, 요런 거, 요런 수치적인 문제를 푼 분들은 고득점을 받을 것이다. 이 D의 육 번, 이 교시 육 번이라든지 삼 교시 육 번을 푼 분들은 어, 고득점을 받아서 합격권에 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이런 것들은 그 딱딱 떨어지는 그 문제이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에서 승부수를 띄어서 본인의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했으면 어, 충분히 합격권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시험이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수고했습니다.